안녕하십니까. 중고차 수출, 매입, 판매, 폐차를 돕고 있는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. 어, 차돌이 김영수가 경차에, 경차에 일가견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모닝, 레이 싸고 좋은 가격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간략하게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뉴 모닝 있고요. 뉴 모닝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 년 레이도 있습니다. 레이도 있고 더 뉴 모닝도 있습니다. 더 뉴 모닝. 또 다른 레이도 있고 또 레이도 있고요. 더 뉴 모닝도 있습니다. 이처럼 여러가지 차를 가지고 있으니까요. 어, 차돌이 김영수에게 싸고 문의해 주시면 제가 정성껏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